놀잇감 수업을 이제 진행할 건데요. 저는 오늘 준비물로 뭘 준비했냐면은 지난주에 아이스크림을 제가 주말에 먹어서 또 이거 배스킨라빈스 예쁜 종이 봉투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읽다가 옆에 둔 신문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가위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신문과 가위, 그 다음에 풀. 잠깐만요. 제가 풀을 안 들고 온, 풀 여기다가 내놨구나. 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까 제가 그거 뭐 하나 파일 두 개 보내드린 거 있죠? 그거는 뭐냐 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1년 동안 그 수업하는 5개 영역 내용과 그 다음에 매주 선생님들께서 교육계획안 나가시잖아요. 그 교육계획안의 맵이 이것을 중심으로 이렇게 맵을 중심으로 교육계획안을 만듭니다. 자, 이거를 파일을 한번 이렇게 쭉 열어서 한번 보시면 제가 지난 시간에 초등학교 수학교육과정 그 다음에 국어 이렇게 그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표를 계속 나는 뭐 이거 굳이 내가 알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큰 어떤 아이들이 지금 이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무엇 때문에 하는지를 엄마가 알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조각조각 활동을 하지 않아요. 아, 이런 것들을 연결지어서 엄마가 창의적으로 아이에게 환경을 만들어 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수업할 것은요, 신체 운동 건강, 여기 제가 동그라미 해놓은 거 있죠. 그래서 신체를 인식하고 움직인다. 그 다음에 의사소통, 말이나 이야기에 관심을 갖는다. 말과 글의 관계에 관심을 가진다. 그리고 사회관계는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스스로 한다. 예술 경험은요, 다양한 미술 재료와 도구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도 할 수 있고요. 다양한 재료와 도구를 사용한다. 그 다음에 자연탐구는요, 탐구 과정에서 서로 다른 생각에 관심을 가지고 궁금한 것을 탐구하는 과정에 즐겁게 참여한다.
어떤 활동들은요, 이렇게 그냥 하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다 연결시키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교육계획안이 이렇게 한 줄 한 줄 이렇게 다 연간 계획을 이렇게 세웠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개정누리과정, 놀이중심 교육과정을 진행하면서 아이를 어떤 아이로 키울 것인가, 건강한 사람, 그 다음에 더불어 사는 사람, 그리고 감성이 풍부한 사람, 창의적인 사람, 그 다음에 자주적인 사람, 이런 아이들로 키울 건데요. 그러면 놀이는요, 뭐가 길러지는 거예요? 놀이를 하면요, 아이들은 주도적인 아이가 되고 표현이 다양해지고 즐겁고요. 호기심이 생기고 서로 협력할 수 있고 움직임이 자유롭게 움직이고, 놀이를 하면 아이들이 어떻게 돼요? 몰입하고 그리고 탐색하잖아요. 그리고 끊임없이 상상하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은 이런 이런 아이들이 사람으로 이렇게 성장할 것이고요. 그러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런 활동들을 할 것인가요? 나, 우리 동네, 환경, 안전, 교통기관, 생활습관, 계절, 세시풍속, 절기, 생활도구, 이웃, 가족, 친구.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연결지어서 이런 것을 능력을 길러주기 위한 활동들이 유치원에서 일어나는 활동이고요. 이렇게 기초공사가 딱 다져지면 어떻게 돼요? 초등학교에 가서 아까 또 수학 뭐 여러 가지 과목 수업으로 이렇게 연결 짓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할 시간이야 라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이렇게 보면 교육 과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체 책의 목차 있잖아요. 목차가 어떻게 연결지어서 구성되어 있는지 엄마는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만 어때요? 아이에게 큰 그림을 두고 이야기를 던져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되돌림 놀잇감. 우리가 이런 종이 가방 많이 있죠. 그래서 편견을 버렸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활동을 하면 뭔가 도화지가 필요해, 흰 종이가 필요해, 그리고 어때요? 뭔가 정해진 어떤 교재가 필요해, 뭐 학습지가 필요해. 이렇게 해버리면 그 속에 우리가 갇힌다 그랬잖아요. 아, 이거는 종이 가방이야. 내가 맛있게 먹은 아이스크림 먹었잖아요. 이런 종이 가방이야. 그러면 자, 이걸 가지고도 충분히 활동을 할 수 있어요. 보세요. 아이들이 이 몸을 많이 움직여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베라를 배달로 했는데 한 줄 긋기를 저는 솔직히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수업할 때 우리 맨 처음에 학습지 사면 어때요? 줄 긋기 수업이 있어요. 그거는 어때요? 뭐 이렇게 가로줄 긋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세로줄 긋기, 이런 거를 이런 데다가 딱 붙여놓고 아이가 한번 자유롭게 그려보기, 이런 것들을 하면 충분히 아이들이 그런 어떤 교재 활동을 하지 않아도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가을이라서 제가 이걸 가지고 가을이라는 글자를 아이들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눈과 손의 협역 능력을 길러라 그랬죠. 그래서 보세요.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말들이 아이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자, 이렇게 된 선을 가로선이라 그러고 이렇게 된 선을 세로선이라 그래요. 가로면 세로면 세로선 가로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렇게 길게 가로로 선을 한번 잘라볼까? 아이가 이렇게 한번 잘라. 가위질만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짧은 선을 할 거면 세로로 한번 잘라볼까? 내가 어떤 어휘를 가지고 아이에게 대화하는지. 자, 보세요. 비교하기. 어떤 이 막대가 더 길고 짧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막대를 가지고 오늘은 가을이라는 글자를 만들어 볼 거야. 근데 아이들이 글자를 잘 몰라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엄마가 크게 글자를 적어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가, 을 이렇게 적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이가 여기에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막대 글자 붙이기 놀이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붙였죠. 그래서 글자 놀이를 할 때는 내가 뭔가를 글자를 가르쳐야지 뭐 이거를 꼭 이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지금 계절에 맞추어서 아이 엄마의 말과 이걸 통해서 뭐 한다고요? 자, 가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냥 그림 글자로 이렇게 가를 완성시켰어요. 그런데 동그라미를 막대 글자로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요, 여기 신문에서 모양 찾기, 여러 가지 모양 찾기. 짜잔, 어때요? 여기 동그라미 있죠? 자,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위에다가 딱 붙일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한다고요? 밑에. 자, 아이들이 이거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겠죠? 됐어요. 그죠? 그 다음에 리얼은 좀 이렇게 너무 많아서 하기가 힘들어요 하면 어떻게도 할 수 있어요. 신문 글자나, 그래서 신문이 저는 되게 좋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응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신문에서 이거랑 똑같은 글자를 한번 찾아봐 해서 어떻게 했어요? 리얼을 찾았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이 리얼과 똑같은 리얼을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아이들이 말하는 거를 글자를 이렇게 막대 글자로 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조금 아쉬워요. 야, 이거 그림이 너무 예쁜데? 그러면 우리 아이들 네임펜이나 매직이나 뭐 색연필이나 크레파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러면 너가 좋아하는 색깔을 한번 선택해봐. 자, 여기에 아이들에게 저는 초록색을 선택했습니다. 초록색을 선택해서 뭐까지 한번 해보자. 이런 것도 외곽선 그림 그리기도 괜찮고요. 아니면 가을 글자에 외곽선 그림 그리기까지도 완성을 해도 아이들이 이거는 지금 뭘 하느냐면은 글자를 익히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고요? 아니면 이렇게 붓글씨를 적어도 되고, 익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한번 눈과 손을 협용하면서 뭘 가지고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미술 도구를 가지고 뭐 한다고요? 탐색하면서 여기 보면 내가 원하는 미술 재료, 내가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서 이런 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또 마음에 들면 여기 뒤에서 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또 다른 글자를 해서 이거는 나의 무슨 가방? 가을을 담는 가방 해서, 자, 산책 나가가지고 뭐 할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낙엽 같은 거를 여기다가 담을 수도 있겠죠. 우리 아이들만의 가을 가방 탄생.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주말에 우리 친구들과 가정에서 지낼 때 계속 저는 되돌림 놀잇감 수업을 하면서 우리가 기존에 가져 있던 고정관념들, 놀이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많은 영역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가정에서 쉽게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재밌게 놀이할 수 있는 거를 많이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을 가방 탄생해서 주말 동안에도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시간 보내시면서 또 이런 활동들 해서 또 활동하고 후기 사진 또 우리 상하카페 가족 갤러리에 많이 올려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